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분석하는 남자 통계파랑 키파랑입니다. 오늘부터는 파이썬을 활용해서 머신러닝을 어떻게 수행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머신러닝은 이제 빅데이터 관련돼서 계속해서 이제 화두가 되고 있는 분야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파이썬을 활용해서 이렇게 뭐 기법들을 수행할 수 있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R로도 물론 가능합니다. R로도 이제 분석은 수행 가능한데 이왕이면 이제 좀 더 범용적인 언어라고 이제 평가받고 있는 파이썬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할 줄 안다면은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 K-겹 교차 검증부터 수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K-Fold Cross Validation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은 이제 머신러닝의 좀 기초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모형의 성능 평가, 이제 성능 평가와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떤 모형이 있을 텐데 그것의 어떤 성능을 엄격하고 이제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개의 평가 데이터를 이제 검정하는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때 이제 바로 이 K-Fold Cross Validation을 사용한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게 훈련 데이터와 평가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자, train 훈련 데이터라는 것은 어떤 모형을 학습하고 구축한 데 사용되는 뭐 그런 데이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평가 데이터 보통 이제 뭐 테스트 데이터로 이제 많이 얘기가 됩니다. 자, 평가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모형의 성능을 검정하고 평가하는 데 사용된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것이 머신러닝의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K-겹 교차 검증을 통해서 우리는 수치 예측 모형에 대한 이제 평가를 수행을 할 수가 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말하는 수치 예측 모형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그냥 회귀 분석 수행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연속형 종속 변수, 연속형 종속 변수에 대한 regression을 수행하는 그런 회귀 모형 뭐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분류자가 들어갔다. 분류 예측 모형이라면 이제 logistic regression이죠. 어떤 이제 범주형 변수에 대한 regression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어찌됐든 전체 데이터를 어떤 폴드란 어떤 동일한 크기의 부분 집합으로 이제 K등분에서 뭐 K번 모델링을 한다. 이것이 이제 K-겹 교차 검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K개의 폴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K-1개의 데이터는 학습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개의 데이터 세트는 평가용으로 사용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K번 반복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럼 이제 어떻게 파이썬으로 수행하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일단 이제 여기 뭐 패키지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뭐 sklearn model selection, 이제 train test split, 이제 훈련 데이터와 평가 데이터로 이제 분할을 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이제 sklearn neighbors, k-neighbor 이거 뭐라 그랬죠? k-neighbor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KNN 떠올리셔야겠죠. 이제 최근접 이웃 뭐 그런 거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model selection 여기서 cross val 뭐 스코어 이제 이것이 바로 이제 K-겹 교차 검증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회귀 모형에 대한 이제 성능을 평가할 거예요. 이 회귀 모형은 이제 strength, agility, intelligence라는 어떤 연속형 독립 변수가 이제 연속형 종속 변수 HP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는 그런 regression 모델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X 변수와 Y 변수에 대해서 train test, train test 이렇게 훈련 데이터와 평가 데이터로 각각 분할을 합니다. train test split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는 것이죠. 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저는 뭐 K neighbor regressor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cross val score 해가지고 이제 여기 폴드예요. 이게 폴드 값이 바로 이제 CV로 이제 구현이 됩니다. CV, 전 여기서 폴드를 3, K를 3으로 설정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점수 스코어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가? 자, 이 점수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요. 이것은 이제 R square 결정계수입니다. 결정계수 이제 K-fold를 통해서 이제 결정계수가 이렇게 세 개가 나왔다. 어떤 이제 폴드 수만큼 R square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세 개가 나와야 정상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이제 이 결정계수가 의미하는 바는 이 회귀 모형에서 우리가 이제 교차 검정을 수행을 해 본 결과 어떤 이제 R square 설명력이 26.9%에서 그리고 이제 많게는 58.7%의 범위를 갖는다. 이런 식으로 어떠한 이제 결정계수의 범위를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K-fold 이제 cross validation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이제 교차 검증, 어떤 회귀 모형에 대한 이런 결정 계수를 출력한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먼저 잘 익히셔야 나중에 어떤 고급 기법도 수행할 수 있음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